갑상선암은 남녀를 불문하고 모든 암 중 발생률이 가장 높은데요. 착한 암, 거북이암은 갑상선암에 붙는 별칭입니다. 이러한 별칭이 붙게 된 까닭은 갑상선암이 다른 암보다 진행이 느리고 생존율과 완치율이 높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 같은 수식어는 갑상선암에 대한 오해를 부를 수 있습니다.
갑상선암이 다른 암들에 비해 예후가 좋은 것은 사실입니다. 특히 진단을 받는 분들 중에 가장 많은 종류가 분화갑상선암, 그 중에서도 유두암을 진단받는데요. 이 경우 생존율이 매우 높고 재발률도 아주 낮기 때문에 갑상선암 하면 구분 없이 모두 예후가 좋다고 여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질암이나 역형성암과 같이 드물지만 자라는 속도가 빠르고 전이나 재발이 훨씬 많은 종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갑상선암 환자 수가 사십만 팔천칠백칠십 명으로 집계됐는데요. 이는 전체 암 중에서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또한 갑상선암은 여성 환자가 삼십이만 사천육백이십구 명으로 약 팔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갑상선암이 남성보다 여성에서 더 많이 발생하는데 그 이유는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갑상선암의 원인은 유전적 요인, 환경적 요인 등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한다고 여겨집니다. 현재까지 가장 잘 알려진 갑상선암의 위험인자는 방사선 노출입니다. 특히 어렸을 때 방사선에 노출된 경우 갑상선암의 발생이 크게 증가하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그러나 갑상선암을 진단받은 환자분들 중에 특별한 방사선 노출력이 없는 분들도 많습니다. 반면에 적지 않은 환자분들이 갑상선암의 가족력을 보입니다. 어, 연구에서도 갑상선 유두암이나 여포암을 진단받은 환자들의 자녀들에서 갑상선암의 발생 위험도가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환경오염과 흡연, 비만 등도 갑상선암의 위험 요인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소아에서는 갑상선암 발생이 매우 드물고 여성은 이십 세 이후부터 갑상선암이 증가하다가 오십 세 이후에 감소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남성은 사십 세 이후에 꾸준히 증가하는 양상을 보이는데요. 갑상선암이 여성에서 많이 발생하지만 여성보다 남성이 예후가 좋지 않으며 진단 당시 나이가 사십오 세 이전보다 그 이후에 진단받으면 예후가 더 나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진단을 받은 갑상선암 환자분들은 대부분 아무런 증상이 없습니다. 이는 많은 분들이 검진으로 시행된 갑상선 초음파에서 혹이 작을 때 발견되어서 오시기 때문입니다. 암이 조금 진행이 되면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가장 흔한 증상은 목에 만져지는 혹, 덩이이고 혹이 더 커지면 기도나 식도 등의 목 안의 구조물들을 눌러서 자세에 따라 통증이 나타나고 숨이 차고 음식을 삼킬 때 걸리는 느낌 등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목소리를 내는 구조물이 가까이 있어서 목소리 변화 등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갑상선암은 비교적 천천히 자라고 오 년 생존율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예후가 좋지만 수술이 제일 원칙입니다. 다른 암처럼 이 차, 삼 차로 쓸 수 있는 항암제가 개발되지 않아 현재로서 완치할 수 있는 치료법은 수술뿐인데요. 치료가 늦으면 갑상선 주위의 성대, 식도, 기관지 등으로 암이 번질 수 있기에 적절한 시기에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상선암의 수술은 대부분 응급 상황은 아닙니다. 암의 종류, 크기, 진행 상태, 그리고 환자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그 시기를 미룰 수 있습니다. 일 센티미터 이하의 크기가 작은 암이나 전이가 없는 경우는 active surveillance라고 해서 적극적 관찰, 적극적 감시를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정기적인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암의 진행 여부를 확인하면서 필요시 수술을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관찰 중에 혹이 자라거나 임파선 전이가 발견되면 결국 수술을 해야 하기 때문에 진단 시에 바로 수술을 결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갑상선 초음파 검사는 갑상선암을 진단하는 데 가장 기본적인 검사입니다. 갑상선 혹이 있는지, 갑상선 혹의 위치나 크기, 주변 조직 상태, 갑상선암 가능성을 갑상선 초음파 검사로 먼저 예측해 볼 수 있는데요. 갑상선 초음파 검사에서 갑상선암이 의심된다면 갑상선 미세 침흡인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갑상선 미세 침흡인 검사로 모든 갑상선암을 진단할 수는 없지만 수술하지 않고 갑상선암을 예측할 수 있는 가장 간편하고 안전한 검사인데요. 미세 침흡인 검사로 얻어진 판독 결과로 경과를 관찰하거나 재검하거나 추가적인 검사나 치료를 결정하게 됩니다.
갑상선암의 일 차 치료는 수술입니다. 갑상선암의 수술은 갑상선과 갑상선 주변의 임파선을 절제를 포함합니다. 암의 크기, 개수, 위치, 주변 구조물의 침범 여부에 따라서 반절 절제나 전체 절제를 할 수 있고, 임파선 절제도 전이 범위에 따라 중앙부 임파선 절제에서 또 그 옆으로 측경부 임파선 절제로 넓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목의 절개를 통하는 그런 전통적인 수술 방법 외에도 로봇을 통하여 목에는 절개를 하지 않고 그렇게 하는 수술 방법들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술적인 치료 외에 방사성 요오드 치료나 약물 치료, 방사선 치료 등이 갑상선암의 치료를 도울 수 있습니다.
방사성 요오드 치료는 용량에 따라 외래 또는 특수한 격리병실에 입원해서 받게 됩니다. 치료에 사용되는 방사성 요오드는 일반적으로 캡슐 형태의 제제로 돼 있는데요. 일 회 치료 시 한 번만 복용하게 되며 복용 후에는 한 시간 정도 가볍게 걷는 정도의 운동이 필요합니다. 입원 기간은 이 일에서 사 일이며 외래에서 복용한 경우엔 복용 후 바로 귀가할 수 있습니다.
방사성 요오드 치료는 동위원소 치료, 옥소 치료 등으로 불리는데 갑상선암 수술 후에 미세하게 남아있는 갑상선 조직을 제거하고 암세포의 전이를 방지하거나 재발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 시행됩니다. 일반적으로 수술 후 삼 개월이 지난 무렵 시행하게 되고 또 암이 재발했거나 다른 부위로 전이된 경우에 시행할 수 있습니다. 치료 전에 갑상선 호르몬의 섭취를 잠시 중단하고 저요오드 식단을 통해서 갑상선 자극 호르몬 수치를 높이는 준비 과정이 필요합니다.
갑상선 수술로는 직접 잘라 부위를 보면서 수술하는 절개법과 특정 부위에 터널을 만들어 수술 장비를 집어넣는 내시경 접근법이 있습니다. 내시경 접근법은 다시 기존 내시경을 이용하는 내시경 수술과 로봇 장비를 이용한 로봇 수술로 나뉘는데요. 최근 통증 출혈, 부갑상선 기능 회복, 목소리 신경 보존 등 합병증을 줄이는 데 로봇 수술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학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갑상선암 수술 후에는 목소리 변화, 목 주변의 불편감, 어, 칼슘 저하로 인한 손발 저림, 흉터 등의 후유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갑상선 수술 직후에는 출혈 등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안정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적인 활동은 거의 곧바로 가능하지만 이, 삼 주까지는 격한 운동이나 무거운 물건 들기 등은 삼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술 후에 일시적으로 음성장애, 고음장애, 어, 또 손발 저림 등이 있을 수 있는데 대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회복됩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갑상선암 수술 후에는 평생 호르몬제를 먹어야 하나요?
No, 아닙니다. 갑상선암 수술 후 호르몬 복용 여부는 수술의 범위와 개인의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갑상선 호르몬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하기 때문에 전절제를 한 경우에는 평생 복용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갑상선의 일부만 제거를 했고 남아있는 갑상선이 충분히 기능을 한다면 호르몬제를 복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의학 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미역이나 다시마를 많이 먹으면 갑상선암 발병 위험이 높아지나요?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의 주된 원료이고 요오드가 풍부한 해조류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갑상선에 부담을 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요오드 섭취와 갑상선암의 발생 관계에 대한 연구들을 보면 결과가 다 다르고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결과들도 있어서 미역이나 다시마를 무조건적으로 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갑상선 질환은 대체로 적절한 치료를 통해 호전되거나 관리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방치하거나 치료를 늦출 경우 삶의 질을 저하시키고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는데요. 평소 자신의 건강 상태에 관심을 기울이고 피로감, 체중 변화, 목 부위 불편감 등의 증상이 나타날 경우 지체 없이 전문의를 찾아 검사받아야겠습니다.
갑상선암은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 예후가 매우 좋습니다. 비교적 안전한 수술로 완치가 가능하고 수술 이후에도 일상적인 삶에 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간혹 진행이 빠르고 임파선 전이를 동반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조기 진단이 중요합니다. 진단이 늦어져서 수술이 커지면 불필요하게 치료기간이 늘어나고 합병증의 발생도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 삶의 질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서 초기에 진단을 받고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